안녕하세요. 미주친티비의 Cephas입니다. 이번 영상은 유니티의 이천이십일 년 일 분기 실적과 재무를 분석해 보겠습니다. 유니티의 경우 정말 많은 구독자분들이 분석을 요청한 기업이기도 하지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유니티의 일 분기 재무 상태는 그다지 좋아 보이진 않았습니다. 물론 몇몇 긍정적인 시그널도 있었지만 제가 기대했던 것보단 나빴어요. 이번 영상 또한 기업이 공개한 간단한 실적 발표와 리뷰, 재무제표 분석, 그리고 간단한 차트 정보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유니티의 자세한 기업 분석 영상은 제 채널에 따로 있으니 아직 유니티가 어떤 회사인지 모르시는 분들은 기업 분석 영상도 꼭 시청 부탁드릴게요. 그럼 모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시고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재무 분석에 앞서 이천이십 년 기준 유니티의 간단한 비즈니스 아웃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니티가 장착된 앱은 한 달에 오십억 개가 넘는 다운로드 횟수를 기록하였고 top 게임 중, 어, top 천 개의 게임 중 칠십일 퍼센트가량, 그리고 전체 모바일, 피씨, 콘솔 게임의 오십 퍼센트 이상이 유니티로 만들어졌고 매달 이십오억 명이 넘는 사용자들이 유니티의 제품을 이용하고 있다고 합니다. 음, 그럼 이번 분기 매출 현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니티는 이천이십일 년 일 분기 전년도 동기 대비 사십일 퍼센트의 매출이 증가한 총, 총 이억 삼천만 불의 매출을 기록했습니다. 단순하게 사를 곱해서 연간 단위로 본다면 뭐 연간 구억 불이 넘는 매출이죠. 사업부별 매출 증가율을 보면 이 Create Solution과 Operate Solution 부분이 각각 오십일 퍼센트와 사십 퍼센트로 크게 증가하였고 전체 매출 대비 각 사업부의 매출 비중은 삼십 퍼센트, 육십이 퍼센트, 팔 퍼센트였습니다. 어, 일단 핵심 사업부들의 큰 매출 성장률은 굉장히 긍정적으로 보여집니다. 이 사업부들의 자세한 설명은 제 유니티 기업 분석 영상을 참조해주세요. 다음은 지역별 매출 구조입니다. 유니티는 지역을 미국, 중국, 이엠이에이, 에이피에이씨, 그리고 Other Americas 이렇게 다섯 개로 구분시켰는데 전년도, 네, 이렇게 전년도 이제 동기 대비 모든 지역에서의 매출이 크게 증가한 것은 참 이제 긍정적이죠. 특히 미국과 중국, 아시아 지역은 매출이 사십 퍼센트에서 뭐 오십 퍼센트, 오십사 퍼센트 증가하는 등 폭발적인 성장을 보여주었습니다. 참고로 여기서 중국은, 어, 뭐 홍콩과 대만 합친 매출이고 이엠이에이는 유럽, 중동아시아, 그리고 아프리카 지역입니다. 전체 매출 중 각 지역이 차지하는 비중은 이와 같은데 유럽 쪽의 매출 비중이 삼십육 퍼센트로 가장 크고 그 다음이 미국과 아시아 그리고 중국 순서였습니다. 공시자료에 의하면 유니티는 이천이십일 년 일 분기 비주얼 라이브 쓰리디 엘엘씨라는 기업을 이천사백만 불에 인수하였는데 재무제표에는 이제 천구백구십만 불을 영업권 항목에 기입했다고 합니다. 음, 보시면 제, 자산에 보면 이렇게 영업권의 이제 항목이 늘어나는 걸 볼 수 있죠. 네, 이 인수는 그리고 이 분기 안에 마무리를 지을 것으로 예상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 비주얼 라이브라는 기업의 사이트를 가보니 이렇게 앞에 대문짝만하게 뭐 유니티에 인수됐다라는 소식을 올려놓았고, 이 기업은 보니까 이 증강현실을 통해 이제 건설 쪽에 이제 특화되어 있는 기업으로 유니티의 증강현실 사업 부분과 시너지 효과가 기대됩니다.
다음은 애널리스트들이 예상하는 유니티의 향후 수익 예상치와 매출 예상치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애널리스트들은 유니티의 수익 성장률은 칠 점 사 퍼센트로 유니티가 속한 산업과 뭐 시장 전체 평균보다도 낮, 낮게 전망하였으나 매출의 경우 산업과 어, 시장 전체 평균치보다 훨씬 높은 이십오 퍼센트로 예상하였습니다. 음, 이 표는 애널리스트들이 예상하는 향후 유니티의 매출과 수익을 보여주는데, 전문가들은 지금으로부터 이 년 뒤인 이천이십삼 년 유니티의 매출이 뭐 십육억 불까지 증가할 것으로 보이지만 여전히 흑자 전환은 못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어요. 그럼 대체 무엇이 문제이고 해결이 가능한 문제인지 재무제표를 통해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유니티의 재무제표는 손익계산서부터 시작하도록 할게요. 이천이십일 년 일 분기 전체 매출은 앞서 설명드렸듯 전년도 동기 대비 사십일 퍼센트가량 증가하였지만 매출 총이익률은 팔십일 퍼센트에서 칠십오 퍼센트로 크게 감소하였습니다. 물론 상장 후 직원 보상금 등 이제 통제 가능한 비중, 그러니까 비용 증가의 영향도 있었지만 사업을 확장시키기 위한 데이터 센터 비용 등의 이 통제 불가능한 고정 비용 증가로 인해 수익률이 감소된 것으로 이제 나와 있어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칠십오 퍼센트의 이 매출 총이익률은 여전히 높은 수익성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매출 대비 이제 기타 영업 비용들 모두 이렇게 증가하였는데, 특히 매출 대비 연구개발비의 비주-, 비용이 사십구 퍼센트에서 육십육 퍼센트로 크게 증가한 모습이었습니다. 그래도 뭐 기타 관리비가 아닌 뭐 이 연구개발비의 이제 비중이 커지는 점은 뭐 긍정적으로 볼 수 있겠죠. 음, 어차피 유니티는 지금 당장의 흑자를 기대하며 투자하는 것이 아니니까요. 종합적으로 유니티는 이번 분기 마이너스 사십칠 퍼센트의 영업 손실률을 기록하였고 마이너스 사십오 퍼센트의 순손실률로 이렇게 분기를 마쳤습니다. 그럼 유니티의 임직원 스톡 옵션을 보겠습니다. 전체 매출 원가 대비 직원 보상금이 차지하는 비율은 구 퍼센트였고 연구개발비는 이십 퍼센트, 마케팅비는 십칠 퍼센트, 관리비는 이십팔 퍼센트로 어, 유니티의 전체 비용 중 직원 보상금이 차지하는 비율은 십구 퍼센트였습니다. 사실 이 수치는 지난번 제 팔란티어 영상을 보신 분들이라면, 어, 생각보다 뭐 많은 비중을 차지하지 않고 있다는 점을 알 수 있을 거예요. 뭐 비록 전년도 대비 뭐 여섯 배가 증가했지만요. 예. 직원 보상비 제외 시 유니티의 매출 총이익률은 칠십칠 퍼센트로 소폭 상승하고 영업이익률의 경우 마이너스 사십칠 퍼센트에서 마이너스 십팔 퍼센트로 뭐 대폭 상승해주는 모습입니다. 어, 유니티는 사실 매출 총이익률이 칠십 퍼센트 후반가량으로, 음, 훌륭한 수준의 수익성을 볼 수 있지만 과다한 영업비용, 특히 연구개발비로 여저, 여전히 이제 적자 상태이며 단기간 흑자 전환이 되기 힘들어 보입니다. 유니티는 확실히 성장주로서 수익보다는 매출과 미래 점유율 상승에 포커스를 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그 이유는 지난 유니티 분석 영상에 자세히 설명이 되었지만 이제 업계 넘버원인 에픽을 과도하게 견제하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이천이십 년 매출을 보면 에픽의 매출은 유니티의 매출보다 일곱 배가 많은 오십일억 불을 기록하고, 에픽은 여전히 큰 흑자 상태인 점 등 이제 유니티는 여전히 매출과 수익성 부분에서 에픽을 따라가려면 힘든 여정이 필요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참고로 이제 에픽은 아직 상장이 되어 있지 않았, 않지만 뭐 조만간 상장이 될 수도 있다고 해요. 만약 에픽이 상장이 된다면 유니티는 좀, 어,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어요. 저 지난해 이제 유-, 유니티 분석 영상에서 제대로 올렸는데 좀 이게 단점이 될 수도 있고 장점이 될 수도 있어 보입니다. 다음은 씨이오를 포함한 유니티 임원들 세 명의 이천이십 년 총 보수를 보여주는 표입니다. 이천이십 년 기준 씨이오의 연봉은 삼십육만 불이었지만 상장 후 여러 스톡옵션 등을 받아 총 보수는 이천이백만 불을 기록하였고, 나머지 두 명의 이제 임-, 임원들의 이제 보수를 합치면 총 삼천만 불 정도의 수준이었습니다. 음, 이것은 유니티 작년 전체 매출의 삼 점 팔 퍼센트 수준으로 뭐 상장 첫 해치고는 굉장히 양, 양호해 보였어요. 이렇게 보면 팔란티어는 진짜 <laughs> 너무 심할 정도로 많이 가져가는 것 같죠. 스킬즈도 그렇고. 예. 다른 성장주들에 비해서 생각보다 이렇게 막 임직원들 보상 비율이 큰 건 아니에요. 근데 또 다른 방법으로 보면 팔란티어와는 또 다르게 유니티의 적자 이유는 임직원들의 스톡옵션 보상 때문이 아닌 영업 그 자체에 있다는 점을 조금 다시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될 수도 있어요. 그럼 재미삼아 뭐 유니티의 수익률을 이제 유니티가 속한 아이티 섹터의 평균값과 한번 비교해서 보도록 할게요. 좌측은 매출 총이익률, 우측은 영업이익률입니다. 먼저 유니티의 매출 총이익률은 아이티 평균값인 오십 퍼센트에 비해 월등히 높은 칠십육 퍼센트였어요. 뭐 심지어 마이크로소프트보다도 높아요. 뭐 마소는 이렇게 뭐 엑스박스 등 하드웨어 관련 매출이 많으니 좀 낮게 보이는 것도 있죠. 와, 이 어도비는 팔십팔 퍼센트 대단합니다. 오토데스크도 뭐 구십일 퍼센트의 매출 총이익률이니까 제품을 판매하는데 원가가 거의 안 든다는 거죠. 이거 기업도 한번 분석해보고 싶네요. 그런데 영업이익률을 보면 앞서 설명드린 대로 매출 대비 과도한 비용 지출로 유니티는 마이너스 사십이 퍼센트를 기록했어요. 이 표만 봐도 유니티는 이제 비즈니스 모델상 어느 정도 수익성을 기대해 볼 수는 있, 있는 기업이지만 현재는 이제 수익성보다는 성장에 집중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게 참 듣기는 좋아 보이지만 주주들 입장에서는 속이 타죠. 이게 오랜 시간 인내를 해야 할 수도 있다는 점 기억하셔야죠. 또 아이티 기업들의 평균 영업이익률은 삼 점 오 퍼센트로 지금 전반적인 기술주 자체가 수익성보다는 뭐 성장에 집중하는 것 같-, 같습니다. 그 와중에 이제 마소의 영업이익률은 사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마가는 아, 이 수익률에서 차원이 다른 회사이죠. 예. 그럼 유니티의 대차 대조표를 보겠습니다. 대차 대조표는 손익계산서와 다르게 이천이십일 년 일 분기 말과 바로 전분기인 이천이십 년 십이월 말 기준으로 비교된 자료입니다. 전년도 동기와 비교를 하는 게 아니니 참고하세요.
먼저 전분기 대비 현금성 자산은 십이 퍼센트 감소하였고 건물과, 어, 이 뭐 영업권 등 유형자산과 무형자산들은 오 퍼센트 증가하였는데 뭐 전체적으로 자산은 소폭 하락하였습니다. 자산에서의 큰 숫자 변동이 있는 계정은 없었어요. 그런데 한 가지 걱정되는 점은 바로 이, 네, 이 매출 채권인데요. 음, 유니티의 자산으로 잡힌 매출 채권의 수치가 정말 큽니다. 약 삼억 불가량의 매출 채권, 즉 외상값이 기록되어 있는데 유니티의 일 분기 전체 매출이 이억 불가량인 점을 보았을 때 한 분기 전체 매출 이상이 외상값으로 지금 되어 있다는 거예요. 이것만 봐도 기업의 현금 흐름이, 어, 좋지 않을 수 있다는 점을 유추해 볼 수 있겠죠. 자세한 내용은 뒤에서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유니티의 대차 대조표에서는 이 과도한 매출 채권을 유심히 잘 봐두셔야 됩니다. 그래도 다행인 점은 유니티도 팔란티어와 마찬가지로 비즈니스 모델 특성상 뭐 재고자산이 전혀 없다는 점은 긍정적으로 보여져요. 그럼 부채 항목을 볼게요. 매출 채권이, 어, 이렇게 조금 소폭 증가한 모습인데요. 매출 채권이 이제 매입 채무의 규모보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매입 채무가 늘었는데 매출 채권이 매입 채무보다 이제 열여덟 배가 더 큽니다. 그러니까 받아야 할 돈이 줘야 할 돈보다 열여덟 배가 많다는 점인데요. 긍정적으로 해석하면 뭐 내가 앞으로 받을 돈이 더 많다는 것을 의미하지만 부정적으로 해석한, 해석하면 현금 흐름이 좋지 않다는 점입니다. 나는 줄 돈을 빨리빨리 주는데 받을 돈은 제때 제때 못 받는 거니까요. 아, 이렇게 말이 이렇게 더듬죠? 예, 다른 특이점은 없었고 큰 수치의 현금성 자산과 매출 채권에 힘입어 유니티의 유동 비율은 사백구십 퍼센트로 표면상으로는 단기적인 부도 등의 일은 없다라고 볼 수 있어요. 자본 항목을 보시면 뭐 주식 발행 초과금이 소폭 상승한 걸 볼 수 있고 지속되는 적자로 누적 결손금이 증가하고 있는 모습 또한 볼 수 있습니다. 일 분기 말 기준 총 구억 불가량의 누적 결손금을 기록하고 있네요. 좋진 않죠. 음, 유니티의 그냥 무형자산을 간단하게 한번 보고 갈게요. 유니티는 이제 본인들이 소유 보유하고 있는 기술과 손님들 간의 관계, 그리고 기업의 트레이드마크 등을 무형자산으로 기입했는데 총 오천팔백만 불가량의 가치로 이제 평가가 되고 각 항목마다 음, 오 점 팔 년, 이 점 일 년, 삼 점 삼 년의 기간으로 나누어 감가상각으로 처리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수치들은 앞으로 이천이십오 년까지 이렇게 감가상각을 통해 비용 처리가 될 것이고 감가상각 스케줄은 이렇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런 감가상각 비용은 실제 현금이 나가는 것이 아니라 회계상 비용 처리를 하는 것이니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유니티의 대출 관련 금융계약 또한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니티는 이천십구 년 십이월 금융회사와 revolving credit, 즉 line of credit을 계약을 맺었고 총 일억 이천오백만 불가량의 한도를 받았습니다.
어, 제 채널에서 여러 번 설명드렸지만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이 revolving credit은 신용카드와 같은 개념으로 한도 안에서 언제든 쓰고 갚아도 되는 대출입니다. term loan처럼 일정 금액을 일시불로 다 주고 원금과 이자를 같이 갚는 개념이 아니라 쓴 만큼만 이제 쓴 만큼만큼의 이자만 내는 개념이죠. 유니티는 이 대출의 용도를 working capital, 그러니까 즉 어, 운, 기업의 운, 운영, 운전자금 용도로 쓰고 계약은 이천이십사 년 어, 네, 십이월까지로 되어 있어요. 이천이십일 년 삼월 기준 유니티의 이, 이 대출 이제 밸런스는 영 불로 제로고 이 대출을 전혀 쓰고 있지 않았어요. 그래서 앞에 재무제표에서도 이 이제 부채 항목으로 기록이 되어 있지 않는 것이고요. 어, 개인적으로는 뭐 유니티가 뭐 급한 돈이 필요할 때 유상증자보다는 이 대출을 써줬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네, 일억 불이면 이게 엄청 큰 액수거든요. 어, 그리고 아래를 보면 이 letter of credit인데 유니티는 삼월 말 기준 천팔백만 불의 letter of credit이 나가 있었어요. 이건 사용 중인 오피스들의 리스 계약과 관련된 것인데 이 금액 전체가 씨디라고 하죠. 은행 예금 증서를 통해 담보화가 되어 있으므로 이 돈은 해당 리스 계약이 끝나기 전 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대차대조표에는 네, 대차대조표는 이렇게 restricted cash, 즉 제한된 현금성 자산으로 기입됐다고 합니다. 어, 이렇게 보시면 재무제표에서 보시면 여기 파란 초록색 옷 있죠? 음. Restricted cash라고 해서 비록 현금이지만 이 유동자산이 아닌 비유동자산으로 잡혀있는 모습입니다. 왜냐면 이게 현금 자체가 담보가 된 거니까요. 자, 마지막으로 유니티의 현금 흐름을 보겠습니다. 현금 흐름은 손익계산서의 순손실로부터 시작을 하죠. 거기서 직원보상과 감가상각은 add back 해주는 모습입니다. 팔란티어와는 다르게 직원보상과 감가상각을 다 합쳐도 순손실을 메꾸지 못하는 모습이에요. 자, 아까 앞에서 언급했던 이 매출채권 외상을 볼게요. 외상에 의한 현금이 이천오백만 불 더 감소했는데 현금 흐름표에서 외상이 마이너스라는 것은 받아야 할 돈을 받지 못한 것이죠. 전분기 천삼백만 불 대비 거의 두 배가 넘은 숫자입니다. 매출 채권으로 인해 자산의 가치는 올랐지만 실제 현금은 악화되고 있는 모습이에요. 어, 이 prepaid expense는 라이센스 등으로 인한 영업에 필요한 선구입 비용으로 수치가 커지긴 했지만 뭐, 네, 뭐 이것은 뭐 긍정적으로 보여집니다. 어, 다음으로 봐야 할 것은 여기 뭐 accrued expense와 income and other tax 부분인데 이것은 공시자료에 이 세일즈 관련 커미션 비용과 스톡 옵션 행사에 따른 세금 비용으로 증가되었다고 합니다. 일시적인 비용일 수도 있겠지만 몇 분기 더 이어질 수도 있다, 있는 지출이기도 하죠. 결과적으로 유니티는 이번 분기 영업활동에 의해 팔천팔백만 불의 현금이 감소되었습니다. 팔란티어는 물론 제가 앞으로 몇 분기 더 지켜봐야 한다고 했지만 이번 분기 영업활동에 의한 현금 흐름이 플러스 되어서 제가 큰 칭찬을 했었던데 유니티는 이렇게 현금 흐름이 안 좋아지고 있었어요.
개인적으로 성장주를 볼 때 저는 적자가 얼마나 나느냐 그런 건 별로 안 봐요. 매출이 증가하는지, 수익성은 좋은 비즈니스 모델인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실제 현금 흐름은 어떤지, 이렇게 세 가지를 보는데, 음, 유니티는 이 현금 흐름 부분에서 조금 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왜냐면 아무리 이제 매출이 증가하고 수익성이 좋아도 현금 흐름이 안 좋으면은 증자를 하거나 뭐 다른 방법으로 이제 결국은 현재 주주들을 힘들게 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제 잘 봐야겠죠. 음, 투자 활동에, 아, 잠시만요. <laughs> 죄송해요. 아, 투자 활동에 의한 현금 흐름을 보면 약 일억 불가량을 시장성, 이제 시장 유가증권 구입했었습니다. 물론 같은 기간 칠천팔백 불에 만기된 유가증권에 의한 현금이 들어오긴 했지만 기업 영업에 필요한 투자를 하는 비용보다 이 유가증권 등에 돈을 더 넣고 있다는 것은 좋게 볼 수 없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천백만 불가량은 네, 이렇게 뭐 유형자산을 구입한 내용과 앞서 설명드린 이제 회사 인수 관련 현금을 쓴 내용도 여기 적혀 있네요. 다음은 현금 흐름을 더 보기 전에 제가 걱정했었던 매출 채권에 대해 회사 입장은 어떤지를 공시자료를 확인해 봤습니다. 유니티도 매출 채권을 본인들의 리스크 요인으로 넣어놨더라고요. 보시면 이 콜렉션과 크레딧 리스크가 있는데 이것이 유니티의 영업에 큰 임팩트를 줄 수 있다고 설명했어요. 음, 보시면 유니티의 서비스 중, 어, 이 크레딧 솔루션 같은 경우는, 음, 이제 보통 일 년에서 삼 년의 구독을 통해, 네, 일 년 구독을 통한 구독 시스템이라고 하는데요. 인보이스가 일 년에, 일 년간 몇 번에 걸쳐서 발행된다고 해요. 하지만 최근 코로나 등과 기타 다른 이유 등으로 콜렉션이 안 된다는 것이죠. 즉 손님은 일 년 계약이 되어 있어서 이게 유니티의 매출로는 잡히거든요. 하지만 계약은 하고 있지만 돈을 내지 않거나 돈을 못 내는 손님들이 점점 많아진다는 거예요. 뭐 그로 인해서 매출이 증가하는 비율 이상으로 매출 채권의 수치가 커지는 것이죠. 또한 유니티의 현금 흐름이 나쁜 이유 중 하나가 여기 적혀 있는데 에이알과 에이피의 텀이 다르다, 다르기 때문이라고 해요. 에이알은 뭐 이제 어카운트 이제 리스, 예, 이제 매, 매출 채권이고 에이피는 이제 매입 채무죠. 음. 즉 고객들한테 받는 돈은 밀리는데 유니티는 벤더들과의 계약 조건 때문에 줘야 할 돈은 빨리빨리 주고 있다고 합니다. 이 텀과 관련해서 기간을 이제 늘리고 줄이기 위해 벤더 그리고 고객들과 협상을 시도하고 있는데 잘 안 되나 봅니다. 유니티가 우려하는 부분은 이 매출 채권이 bad debt이죠. 악성 부채로 전환될까 걱정을 많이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유니티의 고객들이 재무적으로 불안해지고 파산이 돼버리면 유니티의 현금 흐름에 큰 타격을 줄 수 있고 지금 조금씩 그러고 있는 상태라고 설명을 하는 모습이에요. 근데 이거는 코로나로 인해 뭐 일시적인 현상일 수도 있으니 지금 당장은 뭐 나쁘다 좋다를 평가하긴 제가 애매해 보여요. 그래서 시간을 좀 더 지켜봐야 되겠고, 코로나가 풀리고 이제 경제가 회복돼도 이런 상태가 지속된다면 비즈니스 자체에 리스크가 있다라는 의미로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좀 더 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재무활동에 의한 현금 흐름을 보겠습니다. 이번 분기는 재무활동에 의한 현금 변화가 거의 없었어요. 작년 동기간에는 앞서 설명드린 이 리볼빙 대출이죠. Line of credit의 총 한도인 일억 이천오백만 불을 풀로 쓴 기록이 찍혀 있는데 이번 분기에는 제로 밸런스인 것을 볼 수 있고, 작년에는 뭐 전환사채나 뭐 이런 여러 주식을 발행하며 돈을 땡겨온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 결과적으로 이번 분기는 총 일억 오천만 불의 어, 현금이 마이너스가 됐으며 종합적으로는 기말 기준 일억, 십일억 불 정도의 현금성 자산을 보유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졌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간단한 보조지표와 차트를 보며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유니티의 주가는 이천이십일 년 오월 십사일 기준 팔십칠 점 사팔 불을 기록하였는데 이 수치는 전년 말 최고가인 백칠십사 불 기준 거의 절반 수준으로 떨어진 수치였습니다. Lockup 해제와 최근 성장주들의 조정이 심해지며 유니티 또한 하락장을 피하지 못한 모습인데, 볼린저 밴드를 보면, 어, 이렇게 바닥선까지 갔다가 지금 살짝 다시 반등해준 모습입니다. 그런데 아직 눈에 띄는, 어, 이렇게 뭐 거래량을 동반한 반등이 아닐 수 있으므로 추이는 조금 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알에스아이 또한 이제 최근 밴드 아래인 삼십 대로 떨어졌다가 다시 크게 반등해주며 사십까지 올라온 모습을 볼 수 있네요. 어, 이평선을 보시면 아직 골든 크로스를 만들지 못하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모습입니다. 지난번에 잠-, 살짝 만들 뻔 했다가 이게 거래량이 없어가지고 거래량을 동반 못하고 다시 이제 바-, 하락을 했죠. 사실 요즘 장은 개별주들을 다 따로 보기보다는 거시적인 장 전체를 봐야 하는데 개인적으로는 아직 대외적인 리스크가 크다고 합니다. 네, 거시적으로 봤을 때요. 하지만 처음에 성장주를 투자했을 때 정말 그 기업에 대해 공부를 하고 이해를 한 뒤 정말 오 년, 십 년 뭐 가져갈 계획을 했다면 좀 더 지켜봐야 할 것 같아요. 유니티의 피에스알은 현재 이십구 배 수준으로, 예, 네, 피에스알만 본다면 여전히 고평가되어 있는 주식이기도 합니다. 근데 적자의 회사이니까 이 피이알은 의미가 없고요. 예. 오늘은 이렇게 유니티의 실적 분석과 재무 분석을 해보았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이 분기 재무 업데이트가 나오는 대로 다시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올린 다른 기업들의 분석 영상도 한 번씩 봐주세요. 감사합니다. 그럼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감사합니다.